아, 죽었다 이거.
어, 튀었어. 가보자. 어우, 또 벙커.
샷.
벙커 들어가? 아, 들어가? 안 들어가. 아.
몇 야드인가요?
치었어요.
아, 말렸어.
어우, 이것도 좋은데?
오, 잘 나왔어요. 아, 나 빼, 나 빼.
오.
아, 야해. 오빠 야해. 뭐 내리막이랑 별로 관계가 없나봐 여기는.
나이스 보기.
파입니다.
파?
네. 파.
어, nice 파. 어. 어우, 주어 좋아. 야.
Good shot. 아, 봐봐. 오, nice putt. 오, 들어가! 오! Nice 파. 아, good shot. 아.
어우, 한 번 더.
아, 먹었어. Oh yeah, baby.
어, 다 풀었네.
Nice shot.
아이, good shot.
Stinger.
음.
아니야, 잘 갔어, 이거.
어야. 벙커야. 음, 앞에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저거밖에 방법이 없어.
음, nice. 내 건 어디 갔냐? 이게 스코어니? 응? 어우.
어, 오른쪽. 오, 잘 쳤다.
Nice 더블.
Triple.
음, 세 개. 기분 나쁜 세 개네.
Nice 보기.
Nice 보기.
오, 된다.
됐다, 됐다. 어, 그러면 내가 너한테 돈 줄 수 있겠다.
어, 된다.
왜, 왜, 왜?
아, 나, 야, 돈이 여기 또 있어.
어? 이거
어? 뒷장.
뒷장 빼기 했는데 돈이 나오네?
뒷장?
일 불 더 줘야지.
아, 그렇지.
어?
야, 돈이 왜 이렇게 자꾸 나오냐, 나?
이거, 이거.
뭐, 말해봐. 시부려봐.
이거, 이거.
똑바로 봐, 해.
돈이 없는데?
<laughs>
영수이랑 얼마 준다고?
아, 삼만. 아, 진짜.
Good shot. 이제 더 들어, 더 들어와야 돼. 어, 뭐야?
아우, 타이트한 거 봐라.
들어와라.
<laughs> 아씨, 저 divot은 갖고 와서 다시 replace 하는 게 매너적이지 않을까?
네. 치고 하면 안 될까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고루고루 뿌려. 네 씨앗이라 생각하고 뿌려.
십구 분 방송.
<laughs>
아, 잘 쳤는데 벙커다.
어, 예. Nice.
오, 좋아. 들어가. 응, 됐어.
오케이, good. 뭐야?
Nice. 아이, 막았네. 씨.
아우, nice 보기.
쎄. 센 줄 알았어. 음, nice 더블. 야, 미국 봐. 이거 집 얼마나 좋아. 이런 거 살 수 있어? 오사장, 너 이런 거 살 수 있는 돈 있어?
아니,
아, 그럼 너 왜 오사장인 거야?
네가 그렇게 부르잖아 그냥.
하는 짓거리가 하도 아저씨 같아가지고 내가 오사장이라고 부르.
어, 들어와라. 내려왔죠.
아씨, 저 두로 짜증난다 진짜. 핀발. 괜찮아, 나랑 같은 곳이야.
아, top ball. Bye bye.
나 저기
골프에서 한참 남았는데 지금 퍼터 어이가 없죠. 어, 그래도 나쁘지 않은데? 자,
계속 똑같아 우리. 네가 내 라인 보여주면 돼.
얘는
아우, 한 번 더.
오케이.
끝보기.
어우, 한 번 더 해야 돼.
Nice. 어. 봤어, 설사.
<laughs> 아, 미치겠네 진짜.
기다려. 피울 때까지. 안 기다려. 설사.
어우, 야, 이십오 올라갔어.
파파이브 오백 야드입니다. 중간에 물도 있고 뭐 이렇게 많은데. 와, 얘도 왼쪽으로 죽어라 제발. 죽어. Die. 컷. 야씨. 와.
이거 어떻게 줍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쓱 낚아채. 아니, 그 동그란 데로 들어가. 어, 그렇지. 됐어. 돌려. 야, 야, 아우, 또 기뻐하네. 또, 아유, 촌놈 이런 거 한번 써본 적 없어가지고.
아. 어, 이것도 위험하다. 오른쪽으로 튀, 어, 굴러서 저기 끝에.
응.
아, 왜 이러냐.
<laughs> 올라갔어.
Nice, nice.
어, nice on.
오케이.
세다.
아,
세 개.
네 개. 이번에 올 홀은 짧은 파포 서방 삼백팔 야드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소개는 안 해?
했잖아.
괜찮아.
아, 좋아.
Good shot.
여기 아래 없어. 나이키 크러쉬면 내 거야. <clears throat> 음.
야, 저기.
뛰는 모습 진짜 없어 보인다. 그래.
아, 발목 아파.
어. 야, 이거나 잡아.
짧다.
아, 좋아. 어우, 백스핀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들어간다, 파펫.
어, 나이스.
Nice 파.
나이스 보기.
나이스 보기.